WONLEE 통계학 버전 2 이원입니다. 회귀 분석의 17번째 주제입니다. 점프가 있는 꺾은선 선형 모형. 꺾은선 선형 모형을 16번째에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제 조금 다른, 뭐가 다르냐면 어느 지점에서 점프가 있어요. 크게 뛴단 말이죠. 그런 모형을 적용시키는 것은 어떤 경우인가를 살펴보고 어렵지 않습니다. 꺾은선 선형 모형을 여러분이 이해했으면 점프가 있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예, 그런 점프가 있을 경우 모형이 약간 변합니다. 그것을 오늘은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볼까요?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 꺾은선 선형 모형의 꺾이는 지점에서 점프가 있는 경우야. 예? 연결되지 않고 점프가 있는 경우도 있다. 예를 들어 1급 호텔과 특급 호텔의 연간 총경비 Y를 객실의 수 X로 회귀 분석하고자 하는 경우, 뭐 특급 호텔의 객실수가 좀 많겠죠. 객실수 200개를 기준으로, 예, 객실수 200개를 기준으로 총 경비가 눈에 띄게 점프하는 경우이다. 이를테면 잠깐 보면 이런 경우에요. 전에는 여기서 어떤 지점에서 그냥 기울기와 절편이 다른 그런 경우였는데 점프가 있단 말이야. 예? 200에서 총 경비 중에서 기본 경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200개 이상인 그런 호텔이요. 때문에 높은 절편을 갖게 되고, 예, 총 경비가 1급 호텔보다는 많지만, 높지만, 이건 높은 거야. 그렇죠? Y가 큰 거니까요. 많지만 객실당 경비는 1급 호텔에 비해 기울기가 작은 관계에 있는 경우에 적합시킬 수 있는 것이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이다. 점프를 포함하고 있는 꺾은선 회귀 모형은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Yi는 베타 0 더하기 베타 1 xi1, 그냥 뭐 불편하면 x1이라고 생각하세요. 베타 2 x1 빼기 200, 200에서 점프가 있단 말이야. x2, i는 하첨자 i는 뺐습니다. x2 더하기 이 부분이 이제 점프를 나타내는 부분이에요. 이게 추가된 거죠. 점프가 있을 경우 베타 3 x3 더하기 입실론 i. x1은 객실수, 그냥 객실수고 연속적인 변량이죠. x2는 여기 x2는 예, 200 이상일 때 1, 200 미만이면 0. X3 마찬가지입니다. X1이 객실수가 200 이상일 때 1의 값을 갖고 X1이 200 미만이면 0의 값을 갖는 X2, X3는 전부 뭐야? 가변수이죠. 그래서 요 term이 점프가 있기 때문에 있는 모형일 경우 요 term 하나가 추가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꺾은선 모형의 점프 부분을 포함시킨 것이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회사에는 수입된 물량을 두 곳의 창고 A와 B에 보내 보관한다고 하자. 창고 A는 수입 물량이 25만 개 미만일 경우 창고 A를 쓰고 물량이 25만 개 이상일 경우에는 창고 B에 보관한다고 하자. 최근 10번의 수입 물량에 대한 물량 X와 보관 비용 Y의 자료를 얻은 결과 이렇게 10개를 얻었다. X, Y 5개, 5개, 10개입니다. 이 자료의 산포도를 우선 보면 다음과 같다. 자료의 산포도를 한번 보는 것은 어느 경우에나 바람직한 일입니다. 자료의 생자료, raw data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게 산포도예요. 그렇죠? 산포도는 다음과 같다. 이 산포도로부터 X 25만 개에서 점프가 있고 여기 25만 개에서 25만 개에서 점프가 이루어졌어요. 예? 이것보다 작을 때는 때와 큰 값일 때 25만 개 중심으로 작을 때와 큰 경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 갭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붙어 연결되는 게 아니야. 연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점프가 있다고 하는구나 라고 여러분이 판단해야 됩니다. 그 뭐를 보고? 산포도를 보고요. 우리 산포도 이야기는요, 사실은 처음에 이 원리통계학을 하면서 처음에 상관계수 구할 때부터 상관계수라는 것이 산포도를, 자료의 형태를 한번 보면서 상관관계를 얻어봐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본이에요. 산포도를 얻어보는 거는요. 그러므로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은 여기 단위는 1000이고요. 아까 이 x의 단위는 1000이고 y의 단위는 100만 원이었어요. y의 단위는 100만 원, x의 단위는 1000개로 이렇게 얻어진 자료란 말이에요. 그래서 똑같습니다. 베타 0 더하기 베타 1 xi 더하기 베타 2 xi 빼기 250, 25만 개죠. 사실은 ui, 여기 x1, x2, x1, x2, x3 이렇게 복잡하게 표현하는 것보다 이 가변수를 u로 표시한 것 뿐이에요. 딴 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ui 더하기 베타 3 B, V, I 더하기 입실론은 이게 모형이야. 네? 점프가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 이제 점프를 나타내는 모형의 꺾은선 모형에 추가된 부분이라면 이 부분이다. 그래서 U라는 가변수는 똑같죠. X가 250보다 클 때 1, X가 250 미만이면 0, V도 마찬가지로 X가 250 이상이면 1, X가 250 미만이면 0의 값을 주는 가변수란 말이에요. 둘 다 UV. 이 자료를 단순 선형 모형에 적합시켰을 경우 우리 뭐 심플한 10개짜리 자료를 가지고 그냥 뭣도 모르고 단순 선형 모형에 그냥 적합시킬 수 있는 거야. 왜? 산포도를 보지도 않고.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 얻어지는 결과는 다음과 같다. Y hat은 5.5724 더하기 0.025x R square 0.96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이라는 자체를 모르면 이 결과 그냥 쓸 거예요. 예? 이 결과를 그냥 사용할 거라는 거예요. 매우 결과가 만족스럽다. 그건 이제 그 파이썬을 이용해서 얻어진 계수 p-value, 여기 있는 거 p-value는 아랫줄에 이렇게 계수 밑에 적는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R-square 값은 여기 나오지는 않는데 제가 그 R-square 나오는 부분은 여기다가 실지를 않았습니다. R-square는 0.96. 이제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에 적합시키면 그 결과는 Y에서는 2.9629 더하기 0.04 여기다가 적합시키면 이 모형에다가 0.04x 빼기 0 마이너스 빼기 0.0245 x 빼기 250 이거 계수 구한 거죠. 그렇죠? 베타 2, 베타 3 계수 구한 것 뿐이야. 이거는 p-value가 0.006, 딴 것들은 전부 0.000까지 소수점 아래 세 자리까지는 적어도 0이라는 얘기입니다. R square 값 보세요. 1.0 나왔어요. 근데 이게 뭐 1.0, 이 R square가 1.0이라는 거는 직선을 나타내는 거야. 예? 직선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나오기 어려운 값인데 9996 뭐 이렇게 나오는 게 반올림 돼서 1.0으로 나온 것 뿐입니다. 꺾은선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에 대한 컴퓨터 출력 결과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 값들 여기다 그냥 쓴 거예요. 이걸 식으로 계수들이죠. 예, 여기다 전부 쓴 것뿐이고 p-value, 여기 있는 p-value 추정된 계수 밑에 p-value 적어준 것뿐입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정리하면 x끼리 모으고, 예? 예, x끼리 모으고 절편 x의 계수들을 모으고 절편을 구하면 x가 250일 경우, 250 이상일 경우 예, U도 1이고 V도 1이죠. 예, 그 1, 1 다 대입해서 정리한 게 이 식이고 이렇게 되고 x가 250 미만일 경우에는 이게 0이니까 V도 0이고 이 term은 없어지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2.9629 더하기 0.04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250 미만일 때는 그 식이, 이 추정된 식이 이거고 250 이상일 경우에는 이 식이로. 그렇죠? 이해됐죠? 예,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이 단순한 그냥 선형 모형에다가 적용시켰을 때보다 좋은 결과를 얻게 되고, 뭐 좋은 결과, 뭐 저 R square가 4% 늘었다고 해서 대단히 더 좋은 결과는 아니지만, 예, X의 주어진 값에서의 예측에는 점프가 있는 꺾은선 모형이 더 적합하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지난번에 꺾은선 모형을 소개했을 때도 이 멘트를 했는데요. 똑같은 얘기예요. 예? 조금 더 정교하게 예측하기 위해서는 X의 주어진 값에서 예를 들어서 무슨 뭐 310인 그 객실의 수가 310일 경우에 예, Y 총 경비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게 예측이죠. 311대 311대 Y의 값 이렇게 얻는 거예요. 그렇죠? 예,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예, 더 바람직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것도 이런 문제도 예, 그 시계열 자료 분석이라는 거는 이제 통계학을 다 배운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또 배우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시계열 자료 분석을 할 때 흔히 자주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예, 그래서 회귀 분석에서 이것을 배우고 넘어가면 시계열 자료 분석을 할 때 아, 그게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더 확실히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추가해 봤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